안녕하세요. 서울강민신경과 원장 김정은입니다. 오늘은 경도인지장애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과 달리 최근에는 외래를 방문하는 어르신들이 알츠하이머 치매가 어떤 병인지, 그리고 경도인지장애가 어떤 병인지에 대해서 많이 알고들 오십니다. 경도인지장애란 인지기능이 아주 정상인 분들과 이미 많이 진행돼서 치매가 온 분들의 중간 과정에 있는 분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그러한 인지기능 저하, 즉 객관적으로 기억력 저하 또는 기억력 외에 방향감각이나 계산력 등의 다른 인지 영역의 저하가 확인된 분들입니다. 그런데 기억력은 나쁘지만 아직 그것이 일상생활에 장애를 주진 않죠. 그런 분들이 바로 경도인지장애의 개념입니다. 근데 이러한 경도인지장애 분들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한 오 년 후면은 한 칠십오 퍼센트에서 치매가 된다고 예전에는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많은 연구들을 보니까 그분들 그렇게 많이 진행되지는 않는 것 같다. 한 열 분 중에서 한 두 분 정도 진행되는 것 같다라는 이제 연구들이 나오면서 경도인지장애 어르신들에게서 치매로 진행되는 어떠한 위험도의 부담이 많이 예전보다는 적다고 생각하지만, 치매의 가장 많은 원인인 알츠하이머병 자체가 연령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 병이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서 기억력이 많이 약해졌다면 알츠하이머병으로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어, 염두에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 알츠하이머병으로 또는 치매로 진행되지 않도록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음 시간에는 치매 예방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인지중재 치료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